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파김치, 열무김치에 이어서 파김치 끝장납니다. 맛이 들었습니다. 이게 들깨가루가 듬뿍 들어간 버섯 볶음에, 예. 아, 콩나물 무침에도 들깨가루가 들어있네.
들깨가루가 아니라 흑임자야.
흑임자야? 흑임자 가루?
검정깨.
검정깨 살아 숨쉽니다. 자, 아, 이 파김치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 이거 들고 먹겠습니다. 제가 잘 먹겠습니다. 밥은 기장밥. 와, 검정깨. 왜 이렇게 맛있지, 버섯이? 내가 극도로 배가 고파서 그런가?
아, 손님들도 맛있다고 레시피 물어봐.
<laughs> 맛있죠, 레시피. 와, 끝장납니다.
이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입니다.
맛이 있나 모르겠네. 어제 담은 거.
와, 어제 먹은 열무김치보다 맛있다. 내 열무김치 어제 영상에서 그 아주머니께서 해주신 열무김치가 약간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랬거든, 엄마가 해준 거보다. 잘못됐어, 내가. 잘못된 내가
뭘 잘못돼. 맛있어? 그 아줌마.
맛있어. 근데 사실이야. 근데 이 파김치가 그거를 넘어서네. 이 파김치 저번 주에 주셨던 거죠?
음.
와, 고소의 맛이 들었네. 진짜 맛있네.
어제 냉장고에 넣었어.
이거? 파김치?
이거는 어제 담은 거니까 알아서 익혀서 넣으시라고 그래.
응. 알겠습니다.
이 통은 안 주셔도 된다 그래.
왜? 무슨 돈인데?
통이 있네. 없는 줄 알았어. 안 주셔도 된다고 통.
그래?
플라스틱 통 많아. 통 많다고 통 안 주셔도 된다.
오케이.
그게 쪽파였죠? 음.
쪽파지.
이것도 쪽파인가? 이거 쪽파잖아.
음.
아, 파김치가 다 쪽파구나.
상아도 쪽파김치 좋아하나 봐.
유상아?
음. 그래갖고 어제 상아 온다 그래서 한 통 담아줬지.
어. 음.
그 익은 거, 그 너무 익지 않았냐?
이거 딱 좋아.
그래?
너무나 좋아.
아니, 익은 거 오면은 주라고.
할머니께서?
할머니 담아드렸어. 상아 오면 주라고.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이거는 약간 물음표 같이 생겼는데 이거? <laughs> 와, 이거 파 건강한 거잖아 엄마.
응?
파 많이 먹으면 좋은 거 아니야?
좋지.
와, 파마늘 이런 거.
파김치.
사람 되는 건가?
사람 되는 거야.
와, 아직 많이 먹어야 돼 나는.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거야? 저 유상 좋아한다고?
아, 전에
어.
상아가 너 김치 좀 줄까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제 상아한테 너 김치 좀 줄까 그랬더니 할머니 저 파김치 좋아해요 그러더래.
응. 응. 어. 어, 그래?
그래서 엄마가 먼저 한 통 줬었거든.
응.
그 옛날에.
어. 어.
근데 어제 상아 온다 그러길래 생각이 나서 통에다 작은 통에다 한 통 담아줬어.
어. 어. 잘하셨네. 운동해가지고 김치는 먹어도 되지 뭐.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짜기 때문에, 예, 남기도록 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또 저 쪽파김치도, 예, 또 기분 좋게 배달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